슈뻘맨은 유튜브 언제까지 할 건가요? 언제 그만둘 건가요?
아, 이 질문.
사실 슈뻘맨이 한 달 정도 뒤까지만 하고. 슈퍼맨.
어서오세요!
슈뻘맨!
저는 영식이요!
저는 동욱이 형이에요. 오늘 슈뻘맨의 슈뻘맨의 삼십만 기념 영생 영상을 본 뻘둥이들이 댓글에 많이 적어줬거든.
컨텐츠!
삼십만이 됐으니 큐 앤 에이 해달라.
또 큐 앤 에이가 또 빠질 수 없거든요?
그러면 십만, 이십만 큐 앤 에이 때 했던 질문들은 슈뻘맨이 다 답변을 했기 때문에 안 본 뻘둥이들은 이 영상 보고 오면 슈뻘맨의 웬만한 건 다 알 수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슈뻘맨이 며칠 전에 커뮤니티에 질문 받습니다를 올렸거든. 와, 댓글이 이렇게 많이 달릴 줄 몰랐어.
삼천칠백 개의 댓글이 달렸습니다.
불과 삼 일 만에 삼천칠백 개야.
와, 진짜 이것도 좋아요 하나하나 다 누르면서 다 확인했거든요?
좋아요 눌렀다는 게 슈뻘맨이 읽었다는 증거야.
그치 그치.
근데 삼천칠백 개를 다 답변하면 어떻게 되죠?
한 육십 일 정도 걸릴 것 같아요. 그것도 답변하면.
그렇기 때문에 슈뻘맨이 엑기스 질문만 열다섯 개 정도를 선별을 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 질문 안 나왔다고 해서 서운해하지 마세요.
아쉬워하지 마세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질문 들어가기에 앞서서 빠르게 슈뻘맨의 주요 정보들은 한번 말해줘야지.
아, 기본 정보들.
자, 빠르게 갑니다.
네.
슈뻘맨의 이름은 한동욱, 혈액형은 A형, 엠비티아이는 이엔에프피, 키는 백칠십일, 몸무게는 칠십일 킬로그램, 여자친구는 있음.
허영식, O형, 이엔에프피, 백칠십사, 칠십칠 킬로그램, 나도 있음.
믿기지 않겠지만.
<laughs> 왜 갑자기 그런 말을 추가해?
아니, 또 뻘둥이들이 놀랄 수도 있잖아.
왜 놀래? 뭐 여자친구 있을 수도 있지 뭐.
아니, 영식이 형도 있다고? 나도 희망을 가져야지?
동욱이 형이 있다고? <laughs>
동욱이 형 팬 많아요.
영식이 형도 팬 많아.
자, 여기까지가 슈뻘맨의 기본 정보들이고 이제부터 뻘둥이들이 한 질문 들어갑니다.
오케이, 가봅시다.
자, 그럼 첫 번째 질문, 슈뻘맨의 공식 질문이죠. 이걸 도저히 뺄 수가 없더라고.
아, 뭔지 벌써 예상이 가네요.
그것은 바로 오펜무.
오늘 팬티 무슨 색깔?
아니, 이걸 왜 궁금해하는 건지 모르겠어.
근데 내가 이 질문이 나올 줄 알고 오늘 팬티 색깔을 빨간색으로 입고 왔습니다.
야, 봐봐 봐봐.
진짜 진짜. 아!
진짜 빨간색이야.
내가 이 질문 나올 줄 알았어. 설마 또 안 입고 왔으면 진짜 이번에는 알지?
안 입고 오면 뻘둥이들이 싫어할까봐 동욱이 형이 오늘은 특별한 팬티를 입고 왔어요.
어. 특별한 팬티?
봐봐.
오! 뭐야 이거?
오늘 오펜무 하려고 파란색 팬티 하나 샀습니다.
아!
동욱이 형의 퍼스널 컬러 파란색이지 않습니까?
역시 준비성이 철저하구만 이 친구도.
근데 이걸 보여주고 싶은데 보여주는 순간 이거 경고받을 것 같아가지고.
이건 보여줄 순 없습니다.
자, 그럼 공식 질문도 끝났으니까 첫 번째 질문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가봅시다.
자, 첫 번째 질문. 영식이 형과 동욱이 형은 유튜버 중에 누구를 좋아하나요? 이거는 정해져 있어, 답이.
그러니까.
우리 슈뻘맨의 스승 파뿌리죠, 당연히. 오케이, 다음 질문.
아 잠깐 잠깐. 왜 나는 안 물어봐?
아, 당연히 너도 파뿌리 아니야?
아, 파뿌리는 당연한 거고 난 파뿌리 제외하고 두 명이 더 있어. 흔한 남매님과 허팝님. 이 두 분을 빼먹을 수가 없거든.
허팝님은 최근에 장소역조까지 해주셨으니까 흔한 남매님은 언젠가는 보고 싶은 유튜버 일 순위.
그치. 언젠가 꼭 만나주세요. <laughs> 불러주세요.
자, 다음 질문. 생방송은 안 하나요? 하는데 생방송은 슈뻘맨이 하고 싶은데 우리 뻘둥이들이 언제 시간이 되는지를 잘 몰라가지고 좀 어렵네요, 시간 정하기가. 근데 조만간 한 번은 할 거야.
조만간 돌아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슈뻘맨과 영식이 형, 동욱이 형 유행어 없나요?
유행어?
슈뻘맨이여 영원하라는 우리 메인 유행어긴 하잖아. 이거 모르는 사람 없거든.
그치 그치. 어, 이건 다 알아. 근데 우리 개인 유행어가 있나?
지금 즉석에서 만들어보죠.
유행어 제조 한번 해봐?
그래서 육 개월 뒤에 어떤 게 더 유행이 되고 있나 대결을 하자고.
오케이 오케이.
쓰리, 투, 원! 야는 뭐야?
혹시 너무 기분이 좋을 때 간결하게 표현하는 거지. 지금 비웃지? 너 육 개월 뒤에 보자. 아 잠깐만, 너 빨리 해. 하나 둘 셋.
아갈리? <laughs> 잠깐만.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진짜 준비가 안 돼 있어. 이게 리얼이거든요 지금. 자 갑니다. 삼, 이, 일.
슈뻘 화이팅! 아, 잠깐만, 이거
야, 심하네 이 친구. 마지막 기회야. 삼, 이, 일.
슈뻘 good!
오, 슈뻘 good?
그러니까 이게 기분 좋을 때, 야, 이거 완전 슈뻘 good인데?
어.
<laughs> 아, 몰라. 유행이 되는 거는 뻘둥이들 마음이니까. 자, 영식이 형은 동욱이 형은 슈뻘 good.
냐! 아무도 안 찍고 있을 것 같은데.
육 개월 뒤에 댓글에 달리면 유행 성공인 거고, 육 개월 뒤에 소리 소문도 없이 사라지면. 자, 다음 질문. 종교가 어떻게 되시나요? 종교는 둘 다 기독교예요.
기독교.
두 번째 질문. 동욱이 형 어머님은 건강 많이 좋아지셨나요? 우리 뻘둥이들이 댓글을 거의 만 개 이상 달아줬거든요. 응원해주고 진짜 기도해준 덕분에 어머니가 많이 호전되셨어요.
너무 감사하다.
아직 완치되시진 않으셨지만 좀 더 응원을 해준다면 저희 어머니 건강해지실 것 같아요. 고마워 뻘둥이들!
고마워!
자, 다음 질문. 뻘둥이들을 사랑한다면 브로콜리를 머리 위로 올려주세요.
아 잠깐, 갑자기 브로콜리야.
아니, 브로콜리는 어디서 구해? 아니, 뻘둥이들 당연히 사랑하지.
아니 사랑은 하는데 브로콜리가. 사랑해.
이만큼 슈뻘맨이 뻘둥이들을 사랑해요. 머리 위에 보이시죠?
뭐냐 이거? 뻘둥이들 사랑해!
사랑해! 자, 다음 질문. 슈뻘맨으로 삼행시 짓기. 자, 영식이 형부터 바로 가야 재밌거든요. 슈!
슈뻘맨의 뻘짓 영상은 맨날 봐도 재밌어!
뻘! 맨!
잘했다, 이거 잘했지 솔직히. 자 갑니다. 슈뻘맨으로 질 줄 알았지?
슈뻘맨 아니야?
<laughs> 당연히 다른 걸로 가야지. 뻘둥이로 갑니다. 뻘!
뻘둥이들!
둥!
동욱이 형이
동욱이 형이 이!
이만큼 사랑해!
브로콜리 여기에 쓰이네요 이게.
사랑해 뻘둥이들.
와, 임기응변 좋았다.
이게 동욱이 형 클래스야. 자, 다음 질문. 슈뻘맨은 유튜브 언제까지 할 건가요? 언제 그만둘 건가요?
아, 이 질문.
사실 슈뻘맨이 한 달 정도 뒤까지만 하고 더 열심히 하려고요. <laughs> 킹소 같지?
킹서 같지?
한 달 정도 뒤까지 하다가 그 다음 달부터 더 열심히 하려고.
그 다음 달엔 더 열심히 하고.
뻘둥이들이 있는 한 슈뻘맨은 절대 그만두지 않습니다.
그쵸.
번아웃? 지침? 슈뻘맨에게 그런 건 없어요. 슈뻘맨은 지치지 않습니다. 뻘둥이들의 웃음을 위해서라면 지칠 시간이 없어.
빨리 웃겨주자고!
자, 다음 질문. 슈뻘맨 형들 재미있게 하고 있는 게임이 무엇인가요? 그게 궁금해요.
오.
저는 아직도 브롤스타즈 합니다.
그거 아직도 아니야?
이번에 코로나 자가격리하면서 브롤스타즈만 했어요. <laughs>
와, 이걸 아직도 하네.
동욱이 형 트로피 만 삼천이야.
진짜 대박인데?
언젠간 대회 나가자고.
영식이 형은 그거 합니다.
롤. 아직도 해?
롤이 낫지 브롤스타즈보다.
뻘둥이들 브롤스타즈 좋아해. 이건 뻘둥이들한테 사과해야 된다.
브롤스타즈 하는 뻘둥이들 죄송합니다. 근데 나는 롤이 더 재밌더라고.
티어 몇이죠?
브론즈?
야, 넌 접는 게 롤 하는 사람들에 대한 예의야.
야,
브론즈는 게임을 찢어.
야, 뻘둥이들 중에 브론즈 있어.
그래, 걔네도 게임을 찢어. <laughs> 자, 다음 질문. 초대형 붕어빵 빼고는 요새 초대형 컨텐츠를 보기가 힘드네요. 그 이유가 궁금합니다. 아, 이거는 진짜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음,
슈뻘맨이 초대형이 원래 메인 컨텐츠였잖아.
그치.
근데 슈뻘맨이 사실 기술적으로나 여러 방면으로 배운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만들 수 있는 초대형이 한계가 있더라고.
할 수 있는 건 다 만들었다고 보면 돼요 지금.
그래서 <laughs> 하고 싶은데 기술력이 없다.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아이디어가 나오시면 댓글에 달아주세요. 그러면 참고해서 바로 도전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질문. 슈뻘맨 유튜브 활동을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영상은 무슨 영상인가요? 요거는 질문을 좀 바꿔서 슈뻘맨 동욱이 형과 영식이 형이 추천하는 가장 꿀잼 영상 한 개씩.
아, 꿀잼 영상.
동욱이 형부터 하겠습니다.
오케이.
진짜 이거는 동욱이 형이 보증할 수 있는 꿀잼 영상입니다.
뭐지?
바로 물총 너프건 전쟁.
아, 그거 진짜 재밌는데.
이거 재미없으면 댓글 달아. 동욱이 형 사과할게 진짜로.
자, 영식이 형의 추천 영상은 음료수를 동시에 섞어 마시면 맞출 수 있을까?
이거 명작이지.
이거 진짜 재밌었거든.
이거 안 보면 솔직히 뻘둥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거 안 보면 뻘둥이 아닙니다. 이건 꼭 보셔야 돼요.
진열이랑 목욕탕에서 대결한 거, 겨울바다에서 핵불닭 먹는 거, 뭐 이런 것들은 워낙 많이 봤기 때문에 그래서 뻘둥이들이 안 봤을 것 같은 영상 중에서 재밌는 거 두 개를 추천해드린 겁니다.
그치, 그치. 어. 이 두 개 꼭 보기.
자, 다음 질문. 슈뻘맨이 죽기 전에 해보고 싶은 것은?
죽기 전에 해보고 싶은 거.
바로 나와요, 저는.
아, 진짜?
어.
뭔데?
골드 버튼 받아보고 싶어요.
와, 진짜! 나도 그거 생각하고 있었어.
저기 거실에 실버 버튼이 걸려있잖아. 그거를 컨텐츠 회의할 때마다 보거든요.
어.
그, 그걸 보면서 솔직히 이런 생각 들어요. 골드 버튼 받을 수 있을까? 그러니까 뭔가 언젠간 받을 거야가 아니고, 아, 못 받을 수도 있겠다.
아. 음. 솔직히 백만이 이게 진짜 쉬운 수치가 아니거든요, 이게.
그치, 슈뻘맨 삼십만도 겨우 됐잖아.
근데 한편으로는 만약에 실버 버튼 옆에 걸린다면 너무 행복하겠다라는 생각. 우리 회의 때마다 그 얘기합니다, 진짜.
그래서 이거와 이어지는 다음 질문. 백만 되시면 무슨 공약을 하실 건가요?
아, 백만 공약.
참고로 오십만은 영식이 형 패러글라이딩, 동욱이 형 번지점프인데.
근데 생각만 해본다면 솔직히 백만이면은 말이 안 되는 거야. 슈뻘맨이 백만? 대단한 거야. 그러면 그에 걸맞는 공약이 나와야 되잖아. 백만은 클래스 있게 뭐 스카이.
아, 잠깐만! 야, 잠깐만. 왜 이래? 아, 말 조심.
아, 맞네 맞네. 저거. 아, 아, 나 말 다 안 했어, 나 아직. 뭐 스카이.
아, 잠깐만! 야, 백만 대 봅시다.
뿅!
자, 다음 질문. 이 질문은 되게 많았어요.
무슨 질문이죠?
이거는 아마 요 근래에 슈뻘맨을 구독한 뻘둥이들은 모를 내용인데, 이 년 전에 슈뻘맨이 나무에 매달리면 백만 조회수가 나올까라는 영상을 올렸었는데 슈뻘맨이 삭제를 했단 말이야.
음.
근데 왜 삭제를 했나요? 라는 질문이 이번에 엄청 달렸어요.
어, 이 질문 많더라고, 생각보다.
그 영상 솔직히 조회수도 잘 나갔고 수입도 짭짤했어요.
일 등 영상이었어, 슈뻘맨한테.
근데 슈뻘맨 영식이 형과 동욱이 형이 과감하게 삭제를 했습니다.
왜 삭제했을까요?
슈뻘맨 뻘둥이들 중에서 어린 친구들이 많단 말이야.
음.
근데 그 나무에 매달리는 영상이 어린 친구들이 봤을 때 교육적으로 좋지 않을 것 같더라고.
좀 자극적일 수도 있고 하니까.
그리고 따라했을 때 뻘둥이들이 다칠 수도 있고, 슈뻘맨이 돈 조금 더 벌자고 그 영상을 올려놓는 것 자체가 뻘둥이들한테 할 짓이 아닌 것 같더라고.
음.
뻘둥이들을 위해서 과감하게 삭제했고 후회는 없습니다. 슈뻘맨은 앞으로 더 건강하고 클린한 영상으로 뻘둥이들에게 보답할 거기 때문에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질문. 지금까지 슈뻘맨 활동을 하면서
뻘둥이들의 존재가 가장 소중하게 느껴졌을 때.
혹은 뻘둥이들에게 가장 고마웠을 때.
사실 이런 거 느꼈을 때는 택배 개봉기나 이럴 때 정성스러운 편지들 이런 거 읽을 때 진짜 <laughs> 가끔은 눈물 흘려요. 뒤에서 너무 감동받아가지고 우리가 뭐길래 우리한테 이렇게 정성을 쏟나.
그리고 그 편지 내용을 보면 학교 생활이 너무 힘들었는데 슈뻘맨 때문에 힘을 얻었다.
음. 음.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우울했는데 슈뻘맨 영상을 보고 힘을 냈다.
음.
이거 보면 밤새 편집한 게 피로가 싹 풀립니다.
진짜 힘든 게 다 사라져 그냥.
뻘둥이들 사랑해!
사랑해!
자, 이번 질문은 조금 무거운 질문인데, 형들 진짜 궁금한 건데
음.
슈뻘맨 컨셉이 텐션이 항상 높고 그런 컨셉이잖아. 근데 형들도 사람이어서 힘들거나 기분 안 좋은 날이 있을 건데.
그래도 프로 정신으로 텐션 높여서 하는 거야? 심오한 질문을 달아주셨어요.
근데 또 이 질문에는 또 동욱이 형이 답변을 또 해줄 수 있을 것 같아.
솔직히 말하면 한 네 달 전 동욱이 형네 어머니가 이제 아프시고 이제 암 선고를 받으셨을 때 너무 멘탈이 흔들리더라고.
음.
편집도 해야 되고 촬영도 해야 되는데 집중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동욱이 형이 진짜 농담을 안 하고 울면서 편집을 했어요. 왜냐면 이 뻘둥이들한테 재밌고 힘이 되는 영상을 보여주고 싶은데 내가 슬프다는 이유로 멈춰있기는 싫은 거야.
음.
그래서 진짜 농담 안 하고 울면서 편집을 했어요. 그때가 엄마가 아픈데 이불을 사갖고 오셨어. 저 따뜻하게 자라고. 이불을 받았는데 눈물이 많이 나더라고.
이게 사실 말은 이렇게 하지만 이게 진짜 쉬운 게 아니거든. 이게 마음이 그렇게 아픈데 어떻게 어서어서 슈뻘맨 하고 있고 이게 어려운 건데 뻘둥이들을 위하는 마음 진짜 리스펙한다 동욱아.
그래서 슈뻘맨 친한 친구들은 조금 알더라고. 좀 동욱이 형 표정이 요즘 좀 어둡다. 근데 뻘둥이들에게 행복감을 주기 위한 그런 사명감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 열심히 텐션 올려서 웃음을 줘보자고.
가보자고!
슈뻘맨 파이팅!
파이팅!
자, 다음 질문. 슈뻘맨님 각자 인스타 하시나요?
당연히 하죠.
근데 구독자 수에 비해서 인스타 팔로워는 아이디 띄워줄 테니까 팔로우 하고 싶은 뻘둥이들은 해주고, 하나 말씀드릴 게 있는 게 앞으로 슈뻘맨이 팬사인회를 한다거나 슈뻘맨 책이 나온다거나 이런 공지사항은 커뮤니티로도 하겠지만 인스타로도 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인스타 팔로우하면 빠른 소식을 받을 수 있겠네?
그쵸? 엄마한테 엄마 슈뻘맨 팬사인회한테 가자! 할 수 있는 거지.
팔로우 해야겠다.
아이디는 이거예요. 팔로우 가자!
가자!
다음 질문. 분홍빠박이의 정체는 언제 공개되나요?
아, 역시 슈뻘맨 하면 분홍빠박이가 빠지지 않네.
삼십만 공약으로 분홍빠박이가 이런 언급을 했었단 말이야.
어.
삼십만 되면 얼굴 공개할 수도?
뻘둥이 분들 댓글에 보니까 얼굴 공개해달라는 댓글이 많더라고요. 뻘맨 구독자 삼십만이 된다면 가능할지도?
근데 이거를 귀신같이 뻘둥이들이 다 기억을 해서 언제 공개되나요?
분홍빠박이 채널 가면 댓글이 엄청 달렸어 지금. 얼굴 공개하라고.
분홍빠박이 얼굴 공개 coming.
Soon.
자, 그러면 대망의 마지막 질문.
벌써 마지막 질문인가요?
앞으로의 계획은 무엇인가요?
앞으로의 계획.
슈뻘맨이 꿈을 꾸고 있는 게 있어요. 단순히 영상으로만 뻘둥이들을 찾아가는 게 아니라 책이나 여러 가지 학용품 뭐 등등 해서 뻘둥이들에게 더 가까이 가고 싶은 마음이 있어.
음. 그런 걸로 하면 확실히 친밀감이 또 높아지니까.
그래서 뻘둥이들이 슈뻘맨 영상뿐만 아니라 슈뻘맨의 책을 읽고 더 즐거워하고 그렇게 되기까지 슈뻘맨이 노력을 하고 싶은 게 앞으로의 계획입니다.
음.
그래서 나중에 슈뻘맨 단독 만화책이 나올 수도 있는 거야.
슈뻘맨 단독 만화책? 가능합니까?
슈뻘맨에게는 삼십만 든든한 뻘둥이 지원군이 있다고.
삼십만 뻘둥이들과 함께라면 단독 만화책 가능하다.
우리 둘만이면 안 돼. 우리에게는 삼백만 같은 삼십만 뻘둥이들이 있다. 댓글도 달아주고 응원도 해주고.
그건 맞아. 어떤 영상을 올리든 다 재밌게 봐주고.
그쵸. 그래서 앞으로의 계획은 이 삼십만 뻘둥이들과 함께 더 다양한 컨텐츠로 보답하는 게 앞으로의 계획입니다. 끝! 오늘 슈뻘맨의 큐 앤 A는 사십만, 오십만 될 때까지 슈뻘맨 초심 잃지 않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그러면 다음에는 어떤 엉뚱하고 다음 뻘짓에 만날까요?
재밌는 뻘짓으로 돌아올지.
안녕!
안녕!
뻘둥이들 사랑해!
사랑해 뻘둥이들! 너 팔이 뭐야 이거?
아니 사랑하면 해달라 그랬잖아.
맞네 맞네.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